제가 원래 불어전절 이제 안 온다고 했었는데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왜냐면 지금 경쿠를 주지 않습니까? 뒤에서 가라고 떠미는데 어떡해. 경쿠는 좀 경험치 좋은 데서 써야지. 인정하십니까? 그리고 그때는 좌삼에서 했었고 지금은 좌입니다. 가격도 싸고 경험치도 훨씬 더 먹어. 근데 안 온다고? 그건 안 되지. 어, 용천권. 야, 시작하자마자 좋다야. 야, 블리자드까지? 우측에서는 쟤네, 좌측에서는 블리자드. 거의 뭐 사인팟급인데? 근데 어차피 지금 갈 수 있는 사냥터가 불캔, 불어전, 하늘둥지 이 이거밖에 없습니다. 적어도 렙 백십은 찍어야 이제 레드 와이번의 둥지를 가는데 그것도 갈 수 있을지 없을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좀 최대한 빠르게 레벨업을 해가지고 좀 다른 그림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려면 당연히 <laughs> 불어전에서 쩔을 받아야겠죠. 저는 어차피 이제 직작도 했겠다. 돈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경험치를 좀 우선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매용 받으니까 마력이 칠백이입니다. 칠백이. 나 좀 세진 듯? 조만간 일 층 가도 되겠어? 어, 또 용천권 뭐야? 팔십오짜리랑 팔십삼짜리인데? 요즘 부캐로 시프 키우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옵션만 괜찮게 나와주면 팔리지 않을까. 저도 원래 시프를 키울까 말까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키워. 유튜버들도 너무 많이 키워. 그러니까 오히려 키우기가 싫더라고요. 그렇다고 뭐 아예 안 키운다는 건 아니고 몰라. 제 마음은 갈대라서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립니다. 봐, 불어전도 결국 왔잖아. <laughs> 어, 어, 이거, 이거 좀, 아, 두 타임 하러 왔는데, 이거. 나도 막타임 해야 되나? 저는 일 층 썬콜 아니면 안 가는 편이거든요. 한번 크게 데인 적이 있어가지고. <laughs> 일 층 썬콜 아니면 절대 안 갑니다, 저는. 근데 일, 이 층이 좀 중요해가지고 무조건 일 층 썬콜 받아야 돼. 그게 맞아. 일단 삼십 분 꽃말 버프 끝났고요. 경험치 얼마 있지? 삼백팔십만이야. 뭐야? 삼십 분에 삼백팔십만 했다고? 아, 삼십 분이 아니구나. 한 삼십사 분에 삼백팔십만 한 것 같습니다. 경험치 기가 막힌다니까. 이제 삼백팔십만 같은 경우에는 꽃말 버프 쓰고 불캔에서 한 시간 하면 삼백팔십만 정도 먹습니다. 보통은 한 삼백육십만 먹고 잘 먹으면 삼백팔십만. 아, 나도 그냥 돼지 뽑을까? 아, 줄 타는 게 너무 느린데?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int 허망에다가 돼지 뽑는 게 가격이 더 싸다고. 그렇게 할 걸 그랬나? 좀 답답하네. 어? 이게 표도를 키우다 오면 더 그래. 역체감이 장난 아니야. 일단 풀점도 텔포보다 빠르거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haste가 있기 때문에 걷는 거나 줄타기가 월등히 빠르죠. 아, 라이딩 한번 고민해봐야겠네. 경험치 오백팔십만? 예? <laughs> 와, 그러면 꽃말 안 먹고 사백육십만 정도 했겠는데? <gasps> 미쳤다.
어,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사 일 동안 불어전 짤만 받아가지고 현재 레벨 백십일이고요. 메소 같은 경우에는 사백만 메소 남아있습니다. 제가 그때 뇌전을 자랑하지 않았습니까? 전 영상에서. 그때는 칠백만 메소가 있었는데 불어전 쩔을 제가 한 열 몇 타임을 받았어요. 아직도 사백만 메소가 남아있죠. 그렇게 엄청나게 적자 보는 것 같진 않아요. 불어전 쩔을 받아도. 그리고 보시다시피 뇌전 같은 거 아직 안 팔았고요. 직작하다가 남은 주문서도 그대로 다 남아있습니다. 물론 피닉스 완드도 그대로 남아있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또 뭐냐? 여기 보이는 그린로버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불어전 쩔 받다가 나온 건데 이것도 개당 칠십만 메소 정도 하기 때문에 이거 팔면 육백이십만 메소. 그러니까 불어전 쩔을 열 몇 타임을 받았는데도 거의 백만 메소밖에 적자가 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불어전 삼 층에 가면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적자가 엄청 많이 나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 층이 삼 층보다 싸기도 하고 썬콜 같은 경우에는 또 가격 할인도 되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적자가 조금밖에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레벨업 열심히 했다고요. 예. 지금은 뭘 할 거냐 하면 제가 캐릭터를 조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햇살 점수 팔천 점이 넘었기 때문에 제가 성형 쿠폰이랑 헤어 쿠폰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번에 이어서 나머지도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메이플 포인트도 사가지고 옷이랑 이런 것도 좀 바꿔볼게요. 팔천 점짜리 받아주면서, 아 맞다. 그리고 오늘 새벽에 이만 점 보상이 나왔습니다. 예. 말했죠? 칭호에다가 스탯 나올 거라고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all stat 삼에다가 점프력 이속 붙은 칭호를 유월 일일까지 쓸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꽃말 버프 여섯 개를 줍니다. 여섯 개. 근데 그 정도 칭호 줄 거면 굳이 가릴 필요가 있었을까? 예. <laughs> 어, 기대치고는 조금 그렇죠. 아, 이게 이렇게 붙어있어? 각자 쓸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묶음이구나. 성형은 공통이네요. 아, 이러면 상관없겠다. 저는 야시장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어차피 컨셉을 다 정해왔거든요. 이건 꼭 한번 해봐야겠다 싶은 컨셉이 있기 때문에 예쁘든 안 예쁘든 그냥 하는 거야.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머리 스타일. 아, 잠시만, 투구를 빼야 되잖아. 모두 벗기. 원래 이거를 생각하고 왔는데 왜 별로지? 에이, 그냥 해버려. 예. <laughs> 귀엽다이. 이제 얼굴을 좀 바꿔보죠. 이거 아직 회수를 안 해가셨네. 받아주고. 일단은 제가 생각했던 거는 딱 그냥 거지 컨셉이야. 거지 컨셉. 어, 뭔 괜찮다. 요거다, 요거. 일단 사겠습니다. <laughs> 내가 생각한 게 딱 이거야. 어, 잠시만, 이 파리는 어디서 나오는 거지? 세트 효과인가?
아, 세트 효과다. 이런 게 있었어? 너무 좋은데? 이제 얼굴 바꿉시다. 원래는 약한 얼굴을 좀 머릿속에 생각하고 왔는데 어, 강렬한 눈빛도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 좀 나쁘지 않은데? 어, 이것도 나쁘지 않아. 어, 겁나 말 안 듣게 생겼어. 어, 나름 괜찮은 게 좀 많네. 이거냐? 이거냐? 둘 중에 하나인데, 근데 몽에는 약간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죠? 바로 바꿔. <laughs> 너무 좋은데? 와, 근데 파리 이펙트까지는 진짜 생각을 못했어가지고, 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laughs> 가자, 사냥하러. 아, 제가 냄뚜가 있거든요? 어, 냄뚜 요 있네. 이거 받아가지고 껴야겠다. 약간 요 코디에는 에스터 쉴드보다는 냄뚜가 더 잘 어울려. 그쵸? 어차피 int 일은 뭐 그렇게까지 크게 영향이 없어가지고 <laughs> 저는 성능보다는 코디를 선택하겠습니다. 극한의 컨셉충. 자, 대충 아이템 몇 개만 정리했고요. 비싼 것만 정리했습니다. 일단은 본캐에다가 뇌전 팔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엘릭서 판 거, 이거는 파워 엘릭서 판 거, 이거는 마나 엘릭서, 이거는 마노트. 좋습니다. 다 받았고요. 와, 천백만 메소 지렸고요. 이거 가지고 이제 백이십까지, 그러니까 사 차까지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할지 잘 모르겠는데 뭐 남아있는 피닉스 완드나 아니면 주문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택배 창고로 맡겨놨습니다. 지금 레드 와이번의 둥지를 한번 가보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마력이 칠백일이에요. 칠백일. 이걸로 갈 수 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구하기 쉬운데? 비상! 프리님 밥 먹으러 가셨다는데요? <laughs> 뭐지? 어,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셨는데 아직 안 오셨다. 식곤증이신가? 음, 칠백 이상. 칠백일 턱걸이. <laughs> 어, 좋구요. 혹시 초행길인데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아하. 아, 이해했습니다. 여기라는 거잖아. 고고고고고고고. 완전 날먹인데? <laughs> 야, 끝까지 다요. 좋았어. 여기서 날먹 들어가자. <laughs> 너무 좋고. 여기 위엔 라인에서도 해도 되는데 제가 왠지 저기서 하면 실수를 많이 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안전하게 요 밑에서 하겠습니다. 아, 젠컷이 된다. 그러니까 나오자마자 때리면 젠컷이 되는데 나오자마자 안 때리면 젠컷이 안 되네.
야, 펭귄아, 너 잘한다? 어, 잠시만. 뭐야 이거. 와, 이게 그냥 떨어지면 밑에 발판이 없어가지고 그냥 낭 떨어지네. 아예 다른 맵으로 이동해버리네 그냥. 아, 떨어지는 순간 이제 경손실이 좀 많이 나겠습니다. 많이 나겠습니다가 <laughs> 아니라 많이 나겠다. 집중을 좀 할게요. 아, 이거 피해가 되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이게 보통 두 마리밖에 안 때리니까 생각보다 팥빙수를 좀 많이 쓸 것 같긴 하네요. 올라가서 내려. 그럼 어, 왼쪽으로 간다. 그 다음에 이 끝으로 가면 돼. 끝에 서 있으면 점프까지 합니다. 모르겠다, 얘 마음은. 그냥 지가 먹고 싶으면 먹고 안 먹고 싶으면 안 먹는 거야 그냥. 예, 모르겠네요. 이렇게 제자리에서 계속 스킬을 쓰다 보면 스킬이 안 나가잖아요. 그때는 어떡하냐. 이렇게 얼려놓은 상태에서 텔포 한번 써주고 그 다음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면 됩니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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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이렇게 얼려놓은 상태에서 텔포 쓰고 아스 한번 쓰고 제자리로 돌아오면 됩니다. 오케이? 어차피 아스로 얼려놓은 상태에서는 레드 와이번이 떠있는 판정을 받기 때문에 몸박이 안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우와. 경험치 볼까요? 일단 삼백오십만 했거든요. 삼백오십만? 이 정도면 괜찮은 건가? 물어봐야겠다. 일단은 잘 모르겠답니다. 일 층은 얼마나 먹는지 잘 모르겠다고 하시고 경험치를 그렇게 신경을 안 쓰신대요. 어차피 불캠보다 많이 먹기 때문에. 그래서 한탐 더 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안 떨어지고 삼백오십만보다는 많이 먹어볼게요. 이번에 목표는 최대 한 번까지 떨어지는 걸로 목표 잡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가끔 억가가 있어가지고 좀 힘들긴 한데 해보자고. 아, 봐봐. 이게 억가라는 거야, 이게. 이렇게 되면 떨어질 수밖에 없어. 만약에 이번 타임에서 경험치 삼백팔십만 정도 먹는다 하면 여기서 불어전 좌위를 갈 수 있는 레벨을 찍고 나서 다시 불어전으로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게 최대한 돈을 좀 아끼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네. 근데 시간은 좀 더 걸리겠다. 백이십까지. 그냥 여기에 올라와 있으면 알아서 먹는다. 어. 이게 맞네. 왜 이때까지 계속 줄에다가 집착을 했는지 잘 모르겠네. <laughs> 캐릭터 외형을 바보로 맞춰놨더니 동기화 돼버렸어 그냥. 이게 확실히 펫으로 아이템을 잘 먹다 보니까 어, 이 날개 개수부터 달라. 전 타임에는 한 시간 동안 사백 개도 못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 사백 개 훨씬 넘었죠. 거의 오백 개 다 돼가. 십 분 정도 남았는데도. 그리고 이렇게 구석에서 안 맞을 때는 넘어가서 꼭 잡아주셔야 돼요. 저거 안 잡고 가만히 있다가 바로 마국 맞고 떨어집니다. 이렇게 계속 잡아줘야 돼. 삼백육십만. 막 그렇게 차이는 없네.
어 그냥 불호전 쩔 받다가 돈 없을 때 가면 되겠다. 딱 그 정도. 어 불캔의 상위 호환 정도.